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배의 승리가 삶의 승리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예수님을 만나면 가치, 목적, 세계관이 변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놀라운 변화의 삶, 기독교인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10월 둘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1+1은 한 성도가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는 전도운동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사랑실천 운동입니다. 이번 주간은 차데이입니다. 전도 대상자들과 함께 차를 마시며 교제합시다. 초대장이 준비됐습니다. 오늘부터 22일까지 초청자를 만나면 전해주십시오. 초청일은 10월 23일, 30일입니다. 학습 세례 입교를 위한 공부 모임 안내입니다. 세례와 헌양 예배가 10월 30일 주일에 있으며 문답 공부 세 번째 시간이 오늘 오후 5시 30분, 학습은 306호, 세례 입교는 305호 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대구 경북 남전도회 연합회 선교대회로 드립니다. 10월 금요성령축제는 특별한 강사들을 모시고 진행합니다. 이번 주 14일은 그라운드C 김성원 대표, 다음 주 21일은 디쉐어 현승원 의장입니다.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합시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로마서 8장 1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